네, 운전하십니까? 운전하시면은 장거리 운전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요. 막 4시간, 5시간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엄청 졸음이 쏟아질 때가 있잖아요. 저도 막 대구 같은 곳에 저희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할 일이 있었는데 너무 졸려서 정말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, 야, 4시간, 5시간 운전하는 것도 이렇게 힘들진데, 한국에서 LA까지 가는데 막 11시간, 12시간 이렇게 걸리잖아요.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운전하면서 졸지 않고 할까? 아, 그래서 기장, 부기장이 있는 건가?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, 교대로 자면서 뭐 이렇게 하는 걸까 아닐까 했는데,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그 운전대 계속 잡고 있는 거 아니라고. 어떻게 해요 했더니 바로 자동 운항 시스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뭔가 딱 입력만 해놓고 돌발 상황 생길 때만 탁탁 이렇게 정리하면 된다는 거예요. 와, 이거 너무 멋진 일이다. 우리 차에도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뭐 기술적으로는 지금 해결이 되고 있지만 삶에도 이런 자동 운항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. 그게 바로 뭘까요? 습관, 네, 루틴, 즉 습관이라고 불리는 것들이죠. 그래서 뭔가 계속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지치지 않고 잘 해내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정신 차리고 사는 게 아니고 항상 자기가 지켜야 되는 습관 같은 것들, 자동으로 몸을 움직이게 하는 것들을 정해뒀다고 합니다. 대표적으로는 SteveJobs도 옷 입을 때 우리 맨날 뭐 입어? 이러면서 에너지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중요한 날 같은 옷을 딱 정해놓음으로써 이제 옷 입는 에너지, 신경 쓰는 에너지를 줄이기도 하고, 뭐 마크 주커버그도 그렇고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습관을 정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JYP, <laughs> 박진영 씨라고 하더라고요. 혹시 거기 출연하신 거 보셨나요? 힐링 캠프에 나와서 그 얘기를 해주시는데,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아몬드 6알, 비타민 정해진 거 딱딱딱 먹고 몇 걸음 딱 가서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돌면 뭐가 있고, 똑같은 행동을 무려 17년째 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고민할 시간을 줄이면서 건강도 지키고 잘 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결국 누가 성공은 기술 플러스 건강이다라고 하더라고요. 플러스를 곱하기로 바꿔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술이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건강이 0이면은 아무것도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처럼요. 그래서 박진영 씨는 지금 정말 큰 회사를 이끌면서도 건강하게 가수로도 활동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기술이 있으면서도 건강을 잘 지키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건강에는 두 가지가 있겠죠. 육체 건강과 정신건강이요. 정신건강을 잘 지키는 방법은 뭘까요? 아까 육체 건강은 스스로에게 건강한 식단과 올바른 먹거리 같은 걸 줄 수 있겠지만요. 두 번째, 우리가 정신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대하고 소통하고 적절히 대화하는 그 공감과 존중의 마인드를 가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JYP는 소속 가수들에게도 주변 자신을 도와주는 코디, 그 다음에 메이크업, 그리고 매니저분들에게 늘 진심을 다해서 고맙다라고 말을 해라고 시킵니다. 왜 그런지 봤더니 그런 분들이 곁에서 자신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미래는 늘 너무 달라지기 때문이다 라고 그런 맥락의 얘기를 해주셨습니다. 자, 오늘 우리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하루하루 뭔가 결정하느라고 많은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데요. 혹시 내 삶에 루틴은 있는지, 이것들이 우리의 정신 건강뿐만 아니고 육체 건강도 지켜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주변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존중을 표현하고 있는지, 이 두 가지가 된다면 우리가 JYP까지는 아니더라도 삶에서 즐겁게 좀 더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